안녕하십니까. <clears throat> 교회발전연구소 대표 이능규 목사입니다. 오늘은 화곡동 명성교회 오승신 목사를 모시고 잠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. 목사님 안녕하세요.
음, 안녕하세요, 목사님.
아, 목사님 건강하시죠?
네, 건강해요.
아, 목사님이 그 명성교회를 개척하셨습니까?
네네.
얼마나 되셨어요?
한 이십 년 가까이 돼요.
이십 년.
네네.
그 전에 이 교회에 그저 대법관 안창호 장로신가? 네, 그, 네, 그분이 지원도 하시고 해서 헌법재판관도 하시고 대단하게 전에는 성원 나는 사람들이 많았었는데 그 코로나를 지내고 나면서부터 많은 어려움을 겪고 계신데도 그래도 열심히 이렇게 에, 교회를 지켜나가는 목사님 대단하십니다.
네, 안창호 장로님. 네. 헌법재판관. <laughs> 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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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감사합니다.
자, 그런가 하면 전에, <clears throat> 전에 이제 강일구 목사, 아, 제가 이제 그 총회에서 이렇게 만나가지고, 아, 이렇게 보면은 그 기도는 많이 하는 사람인데 좀 이렇게 목소리가 크기 때문에 그 이 명성교회에 와서도 보면 그 양반은 좀 이렇게 자기 주장이 강한 분이라서 그 뭐야 그 기도도 그냥 오래 하고 대표기도 시키면 막 한참 하고 어, 그래갖고 목사님 상당히 힘들으셨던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정말 수용하시고 받아주시면서 함께 기도하셨던 그 이렇게 보면 추억들이 생각납니다.
네네. 음, 맞아. 음, 맞아요. 맞아요. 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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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지금 그 연세가 어떻게 되셨어요?
칠십육 세요.
칠십육 세.
네네.
상당히 고령이신데 결혼도 안 하시고, 어, 그럼 뭘 자녀도 없다는 얘기입니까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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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도 없어요.
그러면 앞으로 이제 계획은 뭐,
이제 뭐 저기 하는 동안은 목회를 해야겠죠.
예, 그냥 주님 오실 때까지 그냥 건강한 몸만 주시면 하겠다.
네, 네, 네. 네. 할 수만 있게 하시면.
예.
네.
아, 참 지금 이제 우리나라가 지금 그 탄핵 정국으로 인해서 상당히 나라가 좀 시끄럽습니다.
네. 네.
그래서 참 우리 이제 기도하시는 그 우리 목사님이 마치 갈멜산의 엘리야처럼 혼자 몸이라도 열심히 기도하셔서 정말 우리나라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고 정말 민족이 부흥화되는 그날이 올 수 있도록 그동안 기도를 많이 심어놓으셨으니까 이제 아마 열매가 곧 맺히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
네. 아버지. 네. 아멘. 네. 감사합니다.
에, 목사님들 건강하시고요. 주 안에서 평안하시길 바라고, 에, 앞으로도 이제 정말 뭐 따로 기대는 없잖아요.
네. 아우. 네.
그래서 하나님 앞에 그냥 끝까지 건강 주시는 대로 충성을 다하겠다.
네. 네.
아, 그 생각 가지시고 이렇게 힘든 목회지만 에, 감사한 마음으로.
네.
근데 전혀 그 목사님을 뵈면은 언제 제가 뭐 어려움을 당하는 목사 같지 않다.
<laughs>
그냥 항상 웃으시고 이렇게 뭐 누굴 만나도 전혀 불평이라든가 뭔가 뭐 누가 원망을 한다 이런 걸 제가 못 봤거든요.
네. 네. 아, 네.
어, 어떻게 그렇게 아주 단련이 되신 겁니까?
예, 예, <laughs> 저기 하고 하나님 은혜로 사는 거죠, 뭐.
네.
예.
고향은 어디세요?
어, 황해도 연백이에요.
어, 이북에서 내려오셨는데, 그럼 이 땅에 이제 뭐 친척이나 뭐 이런 게 많지 않고, 그러면, 그러니까 완전히 그 전에 보면 황해도 출신 목사님들이 우리 교단에 상당히 많았었어요.
네, 네, 네. 별로 많지 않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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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황해도, 평안도 출신 목사님들이 에, 월남하셔서 교회를 크게 부흥시켰던 목사님들이 많았는데 이제 다 옛날 사람이 됐습니다.
예, 예, 그렇죠. 예,
예, 지금까지 <clears throat> 어, 화곡동 명성교회에서 목회하시는 우리 오승신 목사를 만나 뵙고 말씀을 나눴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, 수고하세요.
목사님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수고 많으셨어요.
예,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눌러요? 네.
끄면 돼. 눌러.